안녕하십니까, 산삼이랑 약초랑의 강일규입니다. 자, 제가 오늘도 아, 발은 좀 아픈 상태인데, 예, 요게 이제 시기를 또 지나면 또 이제 이 숙주되는 것이 녹아버리기 때문에 제가 발이 아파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예, 오늘도 동충하초 산행에 와 있고요. 일단 들어와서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지고 하나 봤기 때문에 영상을 바로 킨 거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요 자리에서 봤어요. 요 자리에서. 아, 이게 보면 희한하게도 이런 나무 밑에 많이 있더라고요. 어떤 나무든 간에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나무 밑에 좀 잘 숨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제 그냥 제 생각이에요. 이거는 어디까지나 나무에다가 애벌레를 놓고, 그죠? 보통 이제 곤충류나 매미나 뭐 이런 것들이 나무에다가 알을 낳잖아요. 그러고 나서 번데기로 이 바뀌는 과정에 이 흙 속으로 들어간단 말이죠. 보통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하나 채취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나무 밑에 하나씩 하나씩 보이더라고요. 그냥 땅바닥에도 보이기는 하는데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그 죽어가는 나무, 예, 이런 식으로 나무 그루터기만 남아있던가 그런 것들도 좀 유심하게 보는 편이거든요. 그 근처를. 네, 일단 하나 찾았으니까 또 열심히 수색을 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은 계곡 근처로만 좀 수색을 해 볼 거예요. 계곡, 이런 계곡을 기점으로 양쪽만, 예, 너무 높이까지 안 올라가고 근처 근처만 좀 한번 수색을 해볼까 합니다. 일단 봤으니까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가다가 또 하나를 발견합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아이고 아이고, 아, 발가락이 아파서 올라서는 길이 엄청 힘드네. 이렇게. 자, 보이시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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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카락은 좀 피해줘. 이렇게. 원래 제가 이제 숟가락으로 채취를 한다 그랬잖아요. 예, 지금은 발생이 많이 되는 시기가 아니라서 뭐 충분히 손가락으로만 해도 손가락이 막 망가질 정도로 많이 캐는 건 아니니까 이 정도만. 지금 시기는 아마 제가 많이 채취를 한다라고 해도 한 열 마리 내외 일 것 같아요. 예, 열 마리 정도? 오, 얘도 번데기 크네. 이렇게 보이시죠? 번데기 꽤 큰 거. 제 새끼손가락만 해요, 번데기가. 그죠? 자실체까지 하면 약지손가락. 자, 또 찾았으니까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와, 이건 제가 아무리 눈이 좋아도 정말 보기 힘든 아주 작은 자실체를 갖고 있는 동충하초예요. 와, 이거 봐보세요. 제 손가락이 이만해. 그러니까 이게 보이겠어요? 그죠? 아, 그래도 동충하초니까. 어? 끊어졌다. 에이, 이런. 아, 좋지 않은데? 이거 숙주가 다 됐나? 어, 숙주가 녹았네요. 어, 숙주가 녹았어. 딱 이렇게 동충하초 균만 남았어요. 이렇게. 에이, 아깝네요. 그래도 담금주 할 때 같이 넣으면 좋으니까 얘는 넣겠습니다. 버섯만 채취해서. 자, 여기도 아주 작지만 동충하초 하나 봅니다. 자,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. 한참 한참 걸어서야 또 하나를 발견했어요. 예, 얘도 채취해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잠깐 쉬고 있어요. 예, 좀 발도 많이 아프고 해가지고 잠깐 쉬는 타임을 갖고 있습니다. 물도 좀 먹었고요. 오늘 채취한 양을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오전이에요, 오전. 자, 요렇게. 요 아까 제가 이제 되게 작다고 했는데 자실체만 남은 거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작은 거가 하나, 두 개인데, 세 개인데, 저 이 약간 빨간 색깔 있죠, 요거. 요거는 아마 씨앗 동충하초일 거예요. 요거.
밑에 동그란 게 있죠? 열매나 씨앗이거나 그럴 거예요. 그러니까 씨앗 동충하초가 맞을 거예요. 그리고 요 두 개는 정말 작은. 네. 자, 요렇게 둘, 넷, 여섯 개. 일단 오전에 여섯 개 정도 채취했습니다. 일단 코스는 반 정도 돌았다고 봐야죠. 반 정도 돌았고요. 어, 많이 발생은 하고 있는데 아직 푹푹 찌는 날씨가 며칠 안 되다 보니까 예, 확실하게 올라오는 것들이 조금 더디긴 해요. 근데 뭐 지금부터 시작이니까, 제가 한참 할 때는 팔월 한 십 일, 십오 일께 예, 싸리버섯이 확 퍼지기 이전까지는 제가 이 동충하초를 채취를 하는데, 예, 굉장히 좀 고가죠. 예, 사실은 굉장히 고가인데 요즘에는 이제 찾는 사람들이 뭐 예전만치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도 찾으시는 분들은, 이걸 아시는 분들은 정말 이게 귀한 거 알고 많이들 찾으시니까, 일단 오늘은 오전에 성과물이 요 정도입니다. 예, 여기서 잠깐 더 쉬다가 이제 지금 현재 시간이 열두 시니까요. 마저 반 더 돌고 그러고 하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오전은 요 정도 채취했습니다.
아, 요즘에 얘네들이 엄청 많아요. 보실래요? 엄청 빨리 도망갈 텐데. 보시면 보이시죠? 도망가는 거 한번 볼까요? 얼마나 빨리 가는지? 야! 오오오오오 어쭈 어쭈. 야! 야! 너 왜 모가지를 걸리시니? 어? 야! 아짜, 아짜, 아유, 어디, 어디? 그러니까, 야, 여기 있다고, 여기. 바보야. 바보야. 갑니다, 갑니다. 빨리 가네요. <laughs> 모가지가 아주 그냥 바짝 들어버리네. 에? 목을 아주 그냥 바짝 들고 덤볐어요. 근데 뭐 조심하셔야 됩니다, 진짜. 요즘에 뱀들이 엄청 많은 시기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, 산행하실 때.
아, 지금 하산길입니다. 하산길. 하산길인데, 어, 얘네한테 죽을 뻔했어요. 제가 딱 저 나무를 짚었거든요. 그리고 쪼이진 않았거든요, 지금. 보이시죠?
와, 이 벌. 요 벌 조심해야 돼요. 다 덤벼 아주. 아주 싹 다 덤벼요, 싹 다. 내가 가까이 가고 싶어도 얘네는 일단 공격한다라는 느낌만 있으면 다 덤비는 벌이라 가지고 정말 조심해야 되거든요. 아까 제가 뱀도 잠깐 영상에 담았는데 뱀보다 얘네가 훨씬 더 위험합니다. 정말. 오, 시겁 시겁. 진짜 시겁했어요. 지금 발가락 아픈 것도 있고 그냥 막 달려나왔거든요. 딱 조고, 조나무거든요, 조나무. 요 길이니까 저 바위를 밟고 밟고 온 거죠. 어, 엄청 쏠 뻔했어요. 어. 자, 오늘 제가 원래 코스를 다 돌려고 했는데, 아, 발도 아프고 게다가 또 오늘 택배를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예, 택배 주문이 있어가지고, 아우, 거미줄. 예, 그래가지고 좀 일찍 하산을 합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이 두 시예요. 예, 최대한 빨리 가서, 요즘 택배가 또 빨리 끝나더라고요. 그래서 얼른 내려가가지고 택배 포장해가지고 또 보내드려야 되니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산삼이랑약초랑의 강일기였습니다.